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으나 단 하나를 가질 수 없었고, 모든 것을 다 잊었으나 단 한 사람을 잊을 수 없었다.
그럼 왜? 뭐가 불편한데?
기억이 돌아온 것 같다. 정신 못 차리는 애들을 혼내주기엔 이 정도도 나쁘진 않다. 왜냐? 맞으면 많이 아프거든.
앞으로는 절대 아프지도 말고 다치지도 말어. 네 몸은 네 몸이 아니니까. 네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어서.
일테면 내가 원득이가 아니라는 사실.